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미국을 기독교 나라로 인식하고 있죠. 사실 청교도들이 그 뿌리가 되고 있으니까 기독교 나라다 이런 말이 이제 쉽게 통용이 되었던 거죠. 실제로 미국 역사에서 기독교를 빼고는 설명이 안 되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잖아요. 그런데 이렇던 미국이 점점 점점 신앙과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요, 이제는 교회를 향한 적대적인 행동들이 쉽게 발생을 하고 있어요. 앞으로는 더 어떻게 될까? 우려되는 마음이 생깁니다. 기독일보 기사에 보니까 작년 23년도에 교회를 향한 공격적인 범죄가 436건이 발생했더라고요. 많죠? 교회를 공격하는 범죄가 436건. 그 전에 2022년에 비해서 2배 정도가 늘어난 수치라고 합니다. 앞으로 더 늘어날 가능성도 있겠죠. 315건의 기물 파손 행위, 75건의 방화 공격 또는 시도, 10건의 총기 관련 사건, 20건의 폭발물 위협, 37건의 기타 사건, 이런 것들이 이제 발생을 한 겁니다. 토니 퍼기스 FRC 회장의 성명을 올렸더라고요. 그 내용 일부를 인용을 해드리겠습니다. 해외에서의 종교적 박해와 미국 내 교회에 대한 급증하는 적대감 사이에는 공통된 연관성이 있다. 해외에서 종교의 기본 자유에 대한 무관심은 미국에서 성경을 믿는 교회가 가르치는 도덕적 절대성에 대한 적대감과 견줄만하다. 이는 교회들에 대한 적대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고 조장하고 있다. 성경대로 되는 거죠. 앞으로 가면 갈수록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공격적인 일들을 겪게 될 겁니다. 세상 문화가 그렇죠. 법도 점점 기독교인들에게 불리한 방향으로 제정이 되어져 가고 있어요. 이미 잘 알고 있잖아요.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들. 죄를 죄라고 더 이상 설교할 수가 없어요. 죄인데 죄라고 설교하면은 쇠고랑을 차야 돼요. 감옥에 갇혀야 돼요. 벌금을 물어야 돼요. 온갖 불이익을 당해야 돼요. 목회자들은 설교할 때 이런 불이익을 당한다고 한다면은 사업을 하는 사람들 또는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본인의 이 생존 직업 속에서 이런 불이익을, 손해를 겪어야만 됩니다. 예수님이 구원의 유일한 주님이시다라는 이 고백 자체가 갈수록 힘들어지는 거죠. 전도하는 게, 선교하는 게 갈수록 어려워지는 거죠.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울수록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은 당연한 거죠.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잖아요. 근데 이고니온에 있는 유대인들이 반감을 가져요. 바울을 돌로 치려고 그래요. 바울이 피신을 갑니다. 루가오니아의 두 성으로 갑니다. 더베와 루스드라. 루스드라에서 앉은뱅이를 고쳐요. 제우스 신의 제사장과 헤르메스 신의 제사장이 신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리고 바울과 실라에게 제사를 드리려고 해요. 근데 바울이 자기 옷을 찢죠. 자기는 경배받을 대상이 아니니까. 자, 그런데 이고니온에 있던 유대인들이 루스드라까지 쫓아와 가지고 바울을 돌로 쳐요. 숨이 끊어진 줄 알고 질질 끌어서 성 밖에 갖다 버려요. 바울이 일어나 복음을 전하죠. 여러분, 이런 것을 경험한 바울이 성도들에게 가르치는 내용이 뭐예요? 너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될 것이다. 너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될 것이다. 여러분, 한국교회에서도요, 목사님들이 성도들에게 제대로 가르쳐 주어야 됩니다. 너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될 것이다. 예수 믿으면, 교회 다니면 복 받는다, 돈 번다, 성공한다, 출세한다, 잘 먹고 잘 산다. 아니죠. 아니죠. 물론 그렇게 되게도 하세요. 그런 간증거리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거꾸로 복음을 위해서, 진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고난당하는 것에 대한 말씀들이 성경에 넘치도록 많아요. 이런 것들을 제대로 가르쳐 줘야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성경 말씀이잖아요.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살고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이 말하고 똑같이 행동하면은 핍박 안 받아요. 그런데 세상에 발을 디디고 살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고 하늘에 속한 자이기 때문에 경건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살려고 그러면은 박해를 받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겨야 되죠. 팔복의 여덟 번째 항목이 뭐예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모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온갖 악한 말을 할 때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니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적당히 어울려 다니고 술도 마시고 죄도 짓고 막 살아가고 그리고 예배만 드리러 교회를 왔다 갔다 하면은 세상 사람들과 세상 친구들과 세상 이웃들과 아무런 문제 없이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말씀대로 살려고 그러면은, 깨어서 기도하려고 그러면은, 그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해서 전도해서 영혼들 구원해 내려고 그러면은 이때부터는 박해가 생기는 거예요. 어려움을 겪는 거예요. 사단이 자기 왕국에 속한 사람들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사람, 환경, 처지, 문제, 장애물, 사건, 온갖 갖가지 것들을 통해서 압박을 하는 거예요. 이에 감사해야 되겠죠. 미국만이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도 점점 그런 상황으로 흘러가는데 두려워할 거는 없어요. 여전히 하나님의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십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하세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중요한 것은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졌구나. 이것을 깨닫고 깨어 기도하는 거예요. 말씀에도 바짝 서는 거예요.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온 에너지를 쏟아붓고 우리 물질과 시간과 재능을 쏟아붓는 거예요. 이렇게 본질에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들 한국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